우리는 평소 생활하면서 비교하는 말을 종종 쓰곤 하죠. 우리 가족이 사용하는 젓가락의 길이, 엄마 우산과 내 우산이 크기가 다르다는 거, 내가 좋아하는 큰 인형과 작은 인형. 여러 가지 크기를 비교하는 말은 초등학교 1학년 수학 교과서에도 나온답니다. 여러 가지 비교하는 말을 예쁜 그림책에서 찾아봅시다.
나도 나도.
글 김지현, 그림 김승연. 아빠가 자동차랑 줄넘기를 사왔어요. 오빠는 몸집이 크니까 큰 자동차.
콜리는 몸집이 작으니까 작은 자동차.
오빠는 키가 크니까 긴 줄넘기.
콜리는 키가 작으니까 짧은 줄넘기. 으앙! 나도 큰 자동차, 긴 줄넘기를 갖고 싶단 말이야.
높이 있는 스위치는 오빠가 끄고 낮게 있는 꼬마 전등은 콜린이 켜.
높이 있는 스위치 내가 꿀래.
오빠는 높이 있는 스위치를 딸깍, 콜린은 낮게 있는 꼬마 전등을 딸깍.
엄마, 나도 큰 자동차 갖고 싶어요. 긴 줄넘기도 갖고 싶고 높이 있는 스위치도 끄고 싶어요.
내가 자라서 오빠처럼 커지면 큰 자동차, 긴 줄넘기 다 줄게. 밥 많이 먹고 잠 잘 자면 금방 쑥쑥 자랄 거야. 그때까지 기다릴 수 있겠지? 우리 주변의 물건들 중 비교하는 말로 나타낼 수 있는 것들은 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보아요.